다이버전트 테크놀로지는 뭐 하는 기업이냐? 여기가 참 재밌는 곳이에요.
음흠.
3D 프린팅을 통해서 슈퍼카를 만드는 자동차 제조업체라고 합니다.
3D 프린팅으로 슈퍼카를 만든다고요?
네, 3D 프린팅을 통해서 탄소 섬유로 슈퍼카를 만드는 뭔가 그 IT가 섞인 자동차 제조업체라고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워프 스피드, 이 제조업단에서 쓰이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계약한 걸로 보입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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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하네요. 네. 오. 이게 가능은 한 거죠?
네, 건강에는 좋을지부터 <laughs> 생각이 막 되고, 탄소 섬유로 3D 프린팅을 이렇게 쌓아서, 하긴 요새는 뭐 집도 짓더라고요.
이게, 예. 아, 맞아요.
3D 프린팅으로.
아, 뭐 그렇긴 하던데, 집은 차라리, 물론 무너질 수도 있겠습니다만, 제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? 슈퍼카면 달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예, 약간 무섭네요. 예, 약간 당황스럽네요.
그래서 한번 그냥 이미지로 한번 함께 보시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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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,
자, 일단 화면상에 있는 뭐 다른 매거진에서 지금 노출한 사진인데, 이거 보시면 이게 3D 프린팅으로 만든 차라는 거예요.
네.
이렇게 보니까 또 그럴싸해요.
어, 어, 오.
그래서 이거를 3D 프린팅으로 만들었다는 것이고, 지금 포맷을 봤을 때는 엔진차보다는 전기차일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 보이죠.
네.
그렇다 보니까 오늘 워프 스피드라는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를 도입해서 뭐 약간 효율성을 도모한다, 이런 계약을 한 것 같습니다.
네. 음흠.